They say time won't wait for anyone. And before you know, it's almost done. So hold your dreams and cherish all you love. Keep believing now. I can't wait to see another day. Leave my worries, let them fade away. Plant new seeds and I will watch them grow.
지금 승차 버스 스카이 아니 스카이라이너 예약한 거 티켓 가지러 가고 있어요. 드디어 찾았다. 당구 오랜만이다. 차가비.
미즈 뭐 마실래, 미즈?
안에 포켓이 두 개 들어가 있어서 두 개 합하면 한 오십만 원 정도까지 가능해요. 다행히 비가 안 온다. 우와, 진짜.
된장국 같은데 그냥? 오, 되게 짜고 담백하다.
우와, 배불러. 오빠도 다 먹었고. 아이, 아, 배불러. 여기 밤에 오면 사람 진짜 많겠다.
아,
Oh my god.
아, 대박이다. 뭐야, 이거.
Oh my god. Oh my god.
저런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을까?
Oh my god. 오, 야.
<laughs> 우에노공원.
동안 쓰는 거야. 칠십이 시간 동안.
교통카드.
저 봤지 저거 인력 거.
우와!
저 개비싸 저거. 한 번 타는데. 오만 원이야, 오만 원.
얼마인데? 할만한데?
아, 여기 되게 되게 이쁘다.
우와!
뒤에 뒤에. 유카타인가?
아, 기모노다.
유카타, 유카타.
어? 아, 유카타?
몰라. 기모노인지 유카타인지 모르겠어.
기모노잖아, 기모노.
아, 근데 여기 좋다.
우리 녹차 원래 안 먹는데 녹차 샀지롱.
아.
네?
응?
아, 우리 할아버지, 우리 할아버지 집 냄새 난다.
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나?
아니, 안 올라가고 싶어. 올라갔다 올래, 오빠?
아니, 위에는 관심이 없어.
우와, 여기 진짜 멋있다.
그러니까 저기서 사진 많이 찍더라고.
푸글렌에 왔어요. 아니, 나오자마자 다 마신 사람 뭐야. 뭐 하세요?
커피가 이상하네.
뭐가 이상한.
나왔는데 없어졌어.
음, 진짜 괜찮아. 내가 마신다는 거는 진짜 괜찮은 거야.
오뎅바 가가지고 그냥 거기서 저녁 겸 그냥 술을 마실래. 어떤 게 나은 선택인 것 같아. 근데 여기는 막 한국인이라기보다 서양인들이 되게 많아. 그치? 내 느낀 점도
어, 진짜 많아. 훨씬.
그래.
흔들려. 흔들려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.
그만해.
노선. 우와, 진짜 오고 싶었던 곳. <laughs> 천국이잖아. 천국이잖아. 아, 이거 글리코 푸딩 너무 먹고 싶었는데. 헤헤. 음, 원래는 제가 맨날 여행 오면 구두를 챙겼거든요. 근데
아, 더워.
오늘 이번에 이번 여행 저번 때 허리 너무 아프고 다리도 너무 아팠어서 운동화를 챙겨왔는데 아, 살 것 같아요. 진짜.
근데 벌써 어두워졌어.
어, 맞아. 우와, 너무 많아요, 사람. 신주쿠 스테이션.
나오잖아.
알아.
됐어?
됐어, 괜찮아.
아, 동의합니다.
짠짜잔. 우와! <gasps> 키캣 보기 힘든 게 다 여기 있어? 헐, 대박.
이제 거의 잘 가고 있는 거 맞아?
어, 나만 믿고 따라와. 와, 게임도 진짜 많아. 가부키초 타워. 힘들어요? 키 빨려요? 사람 너무 많아요. 가부키초 타워. 지금 신주쿠역에서 내려서 에어비앤, 에어비앤비 숙소로 저희 예약했거든요, 일부러. 그랬더니 진짜 일본인들이 사는 그런 동네 집처럼 돼 있는 거라 <laughs> 뭔가 더 좋아요. 뭔가 일본에서 장기 투숙할 것 같은 느낌이야.
나중에 일본에서 한 달 살기 한번 해봐.
너무, 해- 너무 꼭 해봐야겠다. 숙소. 여기 맞나요? 여기 아니에요. 여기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저희가 예약한 숙소예요. 가볼까요? 아니, 했어, 나. 뒤로 가게 봐. 방은 그냥 아.
생각보다 그
저희는 체크인하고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나왔어요. 여기는 사카의 거리라는 곳이랍니다.
조심해. 나중에 여기서 살 수도 있어.
<laughs> 대학교 딱 뒷골목 같긴 하다. 맞지?
술집 많을 거야. 오, 이런데 무슨 것 같아.
길 가다가 우리가 아까 찜해놓은 야키니쿠 집 먹으러 왔어. 네.
어, 나 봤어요.
<laughs> 사람 몇 명인데 있을까?
이제 혹시 모르니까 혹시 그거 신분증 같은 거 있지 여권 일단 들어가봐.
어, 오빠. 한 명도 없는데? 어.
우리가 뭐 보시는 곳이 해놨어요.
자,
아니네.
요거를 살까? 이거를 살까? 아니면 저기 핑코 살까? 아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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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! 나 이거 사줘. 옆에 있는 거.
이거?
아니, 그 옆에 있는 거.
예?
아.
Hi everyone, welcome to Tokyo Disney Sea. For your enjoyment, Tokyo Disney Sea.
어, 뭐 이상한 방에 들어와.
여기 사실 친구 되나?
없어. 아? 나 어디 갔어? 나 엎드려 있어서 그래. 아. 사, 사인 받는다.
배 타는 건가 봐 저거.
저 배를 진짜 타진 않을 거 아니야.
아니 아까 뭐 배야 뭐 이렇게 돌고 하긴 하던데? 아이스크림. 진짜 산은 아닐 거 아니야.
아, 당연하지.
근데 저런 게 너무 신기하다 나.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? 인사한다 이거. 뭐 파는 거야?
아.
<laughs> 아, 햄버거다 햄버거. 햄버거.
Oh my god.
되게 재밌어 보이지 않아?
어.
약간 범퍼카 같은 거네.
아, 맞아. 물 위에서 하는 범퍼카.
근데 이거 한번 타보자.
추러스 먹어야지. 아, 우와, 따뜻해. 옴뇸. <laughs> 카멜레온. 나쁜 제. 우와. Let it go. Let it go.
근데 이거를 어.
먹으러 왔어요.
오, 뭐야?
와. 우와. 헉, 되게 한적하다.
학교 학교 급식 아니야?
우와. 오빠 무슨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.
그러니까 뭐 학교 급식 파는 것 같아.
우와. 저희 시켰는데 이렇게랑 음료수 하나씩 시켰는데 칠만 원이에요. 야. 이건 뭐지?
샐러드 소스 아니야 이거?
맛있다. 나쁘지 않아.
얘랑 이거 연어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샐러드.
응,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.
아, 귀여워. 와, 저 애기 돼지 봐. 하하, 귀여워, 둘이. 신주쿠 넘어왔지요. 왜 영상이 없냐고요? 아, 우리 지하철에서 뻗었거든요. <laughs> 너무 피곤해. 아. 바디 클렌저 샀지요. 마침 우리 숙소에 바디 클렌저 없는데 이거 써야겠다.
예.
<laughs> 아니, 발 풀었으니까. <laughs> 너무 시원하다.
아, 근데 진짜 피로가 확 풀리는 느낌이다.
진짜. 아, 마사지 너무 시원해. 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. 제, 제가 다녀온 곳은 제가 여기 띄워드릴게요. 근데 진짜 와, 너무 시원했어요. 그래서 지금 빅카메라 가서 오빠 지금 술 친구 술 하- 사케 하나 사다 준다고 사케 하나 사고.
준나이 니혼슈.
<laughs>
너무 간만에
냠냠 나마비루 시키고 먹고 있어요. 이게 무슨 소스?
진짜 옛날 감성. 알지? 애니에 나오는 그
여기 혹시 그거 있나? 크림 브륄레? 아, 크림 브륄레 없네. 다 나갔네. 얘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. 하하하. 푸딩은 집에 있지만 얘는 없지. 오늘 하나 먹고 내일 하나 먹고. 히히. 아, 행복해. 왜 둘째 날 밤이 이렇게 갑니다. 아, 진짜 계속 저러고 있어. <laughs> 짜증나. 아, 뛴다고? 하루 종일 먹어요. 아.
오늘은 편하게 입었지롱. 비가 잠깐 왔어가지고 아주 날씨가 딱이에요.
타케시타 거리라고 한 본 적 있었던 것 같아, 유튜브에서.
그러니까 하라주쿠 도착했는데 그리고 타케시타 거리예요. <laughs> 기모노 입은 큐티다. 음, 귀여워. 어, 나 이거 여기 브이로그 같은 데서 봤어, 사람들. 어, 유명한 데라고.
근데 뭔가 이제 하나씩 이제 하나씩 보이긴 할 거야.
마리오. 어, 어.
어.
디올 건물 클래스 보소.
너무 예뻐 진짜.
그리고 여기 바로 뒤에가 도쿄플라 다 모여 있어요.
도쿄 플라자. 하지만 저희는 오모테산도 힐즈를 바로 가볼 겁니다.
갈 겁니다.
건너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쭉
아, 테밀필거다. 수연님.
오모테산도 힐즈가 그냥 명동 같은 그냥 그런 것 같아.
어, 펜디, 뭐 디올, 샤넬 다 있어요, 진짜.
이요. 뭐 사고 싶은 거 있어?
아니, 뭐 맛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.
한 개당 한 천사백 원 정도, 천이백 원 정도.
커피, 아몬드, 오렌지 필. 난 라즈베리.
난 아몬드 거 하나 사볼래.
나는 라즈베리, 라즈베리.
초콜릿?
그리고 망고 하나.
옆에 초콜릿 있어.
초콜릿 안 먹고 싶어.
응. 그럼 세 개만, 아, 바닐라까지 해서 네 개.
아, 바닐라 좋다.
바닐라 두 개?
응. 아, 하나, 하나, 하나. 짠. 짜잔. 저희 막 골라가지고 담았어요. 이렇게 했더니 오천육백 원?
야무지.
오천사백 원 정도?
오백육십 엔인데 뭐 그냥 하나로 따지면은 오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응. 응, 맞아. 이거 진짜 잘 쓰고 있는 중. 아, 이게 무슨 맛이었지?
뭔데 여기 대기를 하고 있지?
넘버 십일이? 아, 이게 그거 같다.
아유, 어, 캐스트
<gasps> 오빠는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홋카이도 안코 버터볼
앙꼬, 파, 팥이랑. 앙버터네, 앙버터. 우와.
볼까 그러면?
센터 가면 아주 마다하지 않아요. Merci.
아, 후보랑 뭐 미토마 이래야지
어허, 미토마.
리버풀, 브라이튼, 모나코, 페예노르트,
미나미노.
프라이드 뮌헨 소시에다드.
우와.
알지. 한국인이 아닌데도.
우와. 사람이 그 공간이 좀 좁아서 그런 것 같아. <laughs> 지친 윤재.
송부장이 내가 생각한 그대로 얘기했대. 윤재 씨도 지금 지금 하고 있다고. 면세 받아서 만 팔백 엔. 한국 돈으로 십만 원도 안 하는 돈으로 아주 저렴하게 미친 거예요.
우와.
나 여기
아, 아, 맛있겠다. Thank you. 그래서 짠. 음, 맛있다. 정말. 이거 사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이백육십오까지 다 없어요. 음.
오빠도 버스.
<laughs> 이제 아무찌개 시켰네. <laughs> 귀여운 놈.
막상 아, 저 예측 아닌가?
아, 아, 오빠 애초에 초밥 안에 아예 초밥 그게 없네, 와사비가.
없어 없어.
대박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영. 그쵸. 우와. 헉, 엄청 뿌였네. 원래 이게 아닌데. 아, 비 온다. 음, 비 와가지고 뿌예.
아, 여기 위에 상가 없구나.
오케이. 까비 까비.
음, 쓰레기.
<laughs> 비와가 너무 와가지고 지금 엄청 뿌예요.
여기 아까 계속 봤던 타워레코즈 저기 있다.
어, 거기. 응, 올라가 볼까?
어느 팀일까? 여기 시부야인데?
<laughs> 시무룩. <laughs> 윤무룩. 우와. 우와, 어디까지 비치는 거야?
아니 다 없이
아? 이게 너무 와요.
Thank you for coming to Shibuya Sky today.
<laughs> 이게 뭐람.
And the outside area of the forty-sixth floor will be closed.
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, 지금. 겨우 보이는 눈, 이게 다 지금 안개예요, 안개.
However, the Sky Gallery indoors.
으아. 오예, 아무것도 안 보이지. 지금 우리 갔다 내려오자마자 폐쇄했어요. 비 너무 많이 와서.
사이즈가 한 개밖에 없어. 다 똑같네, 매장이.
진짜?
아, 여자 사이즈
없죠. 어, 말 진짜 잘하신다.
어, 근데 죄송한데 그, 그 긴자, 긴자 쪽에도 없나요? 네, 내일 저희 긴자 가서. 네. 잠시만요. 아, 예.
아, 네. 어. <laughs> 한국 매장 온 줄.
배불러서.
아, 없어요.
아, 오사카.
아, 아, 오사카.
아, 아,
아, 감사합니다. 아, 오사카에 왔죠.
오사카?
음, 오사카 어떻게 가야 돼? 불태웠다. <laughs> 진짜 이만큼 담고 지금 한 바퀴 삥 둘러가지고 매장 전체를 한 바퀴 삥 둘러서 칠 층 면세 카운터에서 지금 이렇게 계산하고 있어요. 사람 너무 많아요, 진짜로.
여자 옷도 좀 많아. 굳이 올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사람만 많고.
맞아.
다 비슷해.
오늘도 간이 식탁. 일일 일 푸딩 중. 진짜 존맛탱. 이거 돈키호테에서 엄청 많이 샀어요. 아, 어제 비 왔어가지고 날씨가 너무 덥잖아. 이러고 너무 무거워. 도쿄타워. 한국인들이 진짜 많아요. 아, 이렇게 사진 찍고 있어.
자기한테. 디스플레이 파는 거 오 퍼센트 할인해주면 살 텐데.
저거를 거야.
Huh? You wanna get talks Can you check these?
네.
Can, can I get talks
마지막 패밀리마트야. <laughs> 너무 싫어. 아, 푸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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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오늘은 아, 이거를 먹어볼게요. 네, 어차피 저건 샀으니까 괜찮고 두 개를 살까요? 이제 공항으로 출발.